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도들이 주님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돌 무화과 나무더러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하더라도 그것이 너희에게 복종할 것이다. 너희 가운데 누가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있으면 들에서 돌아오는 그 종에게 어서와 식탁에 앉아라 하겠느냐. 오히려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여라. 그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에 띠를 매고 시중을 들어라. 그런 다음에 먹고 마셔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분부를 받은 대로 하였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십시오.
예수님, 우리 압구정일동 견진성사를 집전하게 돼서 저로서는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는데, 우리 견진성사를 받으시는 형제 자매님들은 원래 주교님들이나 혹은 추기경님이 오셔서 견진성사를 집전하는 것이 원칙인데 재수가 없어서 주교님들이 못 오시고 먼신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원래 이 견진성사는 꼭 주교님들이 주셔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사제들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교님들이 이런 기회 아니면 신자들을 만날 기회가 없다 그래서 본당 신부들에게 견진성사는 우리에게 맡겨라 하고 하셔서 지금 주교님들이 견진성사를 전부 다니고 계십니다. 그런데 서울교구의 본당이 230개고 주교님은 4분밖에 안 계시고, 그래서 그 많은 성당 하루에 오늘도 3군데인가 4군데인가 견진을 합니다. 내일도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중복돼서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 저희 먼신님들 보고 가서 견진 집전을 하시오 하고 애종이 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로서는 이렇게 압구정 1동 성당에 와서 견진성사를 집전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쁜데, 여러분들 달리 생각하실 것 없이 견진의 은총은 누구한테 받느냐에 따라서 크고 작은 건 아닙니다.
네. 뭐 추기경님한테 받으면 더 은사가 많고 교황님한테 받으면 더 많은가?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의 마음 상태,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동안에 열심히 준비했고 지금도 성령의 많은 은총 나에게 정말 내려주시도록 기도 열심히 한다면 그만큼 은총을 많이 받고 적게 받는 것이지, 견진을 누가 집전해서 은총을 더 많이 받는다는 건 아닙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까지 준비하시면서 기도 많이 하셨겠지만 지금부터라도, 지금 바로 이 시간부터라도 성령께서 나에게 풍성한 은총 내려주시도록 열심히 기도하신다면 성령은 여러분들에게 그야말로 풍성한 은총을 내려주실 겁니다. 그래서 저로서 이런 영광을 가지게 된 저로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 많이 해드릴 것을 다시 약속합니다. 여러분 모두 성령의 특별한 은총 많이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 견진성사를 받으시게 될 형제 자매 여러분들에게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총 받으시고 앞으로 하느님의 자녀답게 열심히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아버지께서는 다른 보호자를 너희에게 보내시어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세상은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너희는 그분을 알고 있다. 그분께서 너희와 함께 머무르시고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성령이 오늘 견진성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내려오심으로 인해서 성령 안에 살아가게 되고 성령의 충만한 은총을 받으시게 됩니다. 14장 25절부터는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고 많은 기적도 행하셨지만 제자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굳게 믿었다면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라면 어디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장담했던 그들이었기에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갔을런지 모르지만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는 사도 요한을 제외한 나머지 사도들은 어디론가 자취를 감춰버리고 말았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내려오시자 그들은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고 끝내는 모두가 다 순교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7절을 보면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또 14장 15절부터는 계속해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 청하면 아버지께서는 다른 보호자를 너희에게 보내시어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다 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이 성령이 견진성사를 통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느님의 힘으로 올바르게 살고 굳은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참으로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는 너무나 힘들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모두 이겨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이 진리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며 살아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에 그야말로 유언과 마찬가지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힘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 끝에 이르기까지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 자신만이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증인으로서 주님을 이웃에 전하는 일꾼으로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2절부터 해서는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모든 사람들은 진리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바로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진리를 터득하게 될 것이라고 했기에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행복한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나 자신만이 그런 행복한 생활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의 많은 사람들에게도 빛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 필요한 은총은 성령께서 다 주신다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의 말씀에 성령의 열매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호의, 선의, 진실, 온유, 절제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모두가 갈망하고 있는 그런 사랑, 기쁨, 평화 등의 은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견진성사를 받는 오늘부터 우리는 세상의 온갖 유혹과 용감히 싸워가면서 기쁘게 살아가야 할 것이고 많은 이웃들과 함께 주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골로새서 2장 9절에서 여러분이 모든 영적 지혜와 깨달음 덕분에 하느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져 주님께 합당하게 살아감으로써 모든 면에서 그분 마음에 들고 온갖 선행으로 열매를 맺으며 하느님을 아는 지식으로 자라기를 빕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견진성사를 집전하는 저로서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그러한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한 은총 속에 훌륭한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빌어마지 않습니다. 결론 말씀 대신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언제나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성령의 불을 끄지 마십시오. 평화의 하느님께서 친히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온전하고 흠없이 지켜주시기를 빕니다. 다시 한번 축하 인사를 드리면서 이제 곧 이어질 견진 예식과 미사를 통해 성령께서 풍성한 은총 내려주시도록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묵상합시다.